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집신 써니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No HOA, 어, 나는 어, 좀 떨어져서 독립적으로 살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No HOA 특집으로 두 번째 집에 나왔는데요. 이상하게 옛날 집을 고쳐서 리모델을 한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구조적인 거를 약간 고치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쉬움은 있어요. 근데 요 밖에 있잖아요. Front porch에 마치 deck처럼 이렇게 해놓은 건 있어요. 밖에도 deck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카메라를 보여서 보여드릴게요. 앞에 deck처럼 돼 있고 이게 이 에이커래요. 그러니까 뒤가 완전히 내 산이야. 그렇게 돼 있어요. 이거 현관이고요. 이쪽으로 이제 barn door가 이제 좋다 좋다 이제 최신 집에도 많이 돼 있으니까 이제 barn door를 했는데 이런 데는요 하지 마세요. 이렇게 통로도 작은데 여기다 barn door 해버리잖아. 이 안에 있는 사람 얼마나 답답해요. 아셨죠? <laughs> 자, 물론 그래도 감사하게 window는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구조를 바꾸셔서 지금 window가 in the middle에 있지 않고 이쪽으로 아, 삐껴져 있죠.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아쉬운 점이에요. 그러니까 구조를 바꿀 수는 없었더냐. 그런데 여기 이제 home office처럼 쓰려고 해놓으신 것 같아요. 답답해요. 이런 데다 이렇게 half barn door 해놓으시면. 자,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이제 먼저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가면 한참 걸어가야 돼요. <laughs> 한참 걸어가면 여기 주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material이나 이런 건 다 돈이 많이 들였어. 캐비넷도 다 new를 했어요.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칭찬한 건 그나마 칭찬인데 여기가 길고 여기 이렇게 끝까지 했잖아요. 이런 건 나쁘지 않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이런 게 다른 데 캐비넷 낮춰져 있는데 이거 높였으니까 어때? 우리가 기본 집에 있는 거 봐보세요. 이 밑에가 안 보여. 근데 여기 스크류가 다 보여. 이게 뭐냐고. 올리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야. 올렸어요? 지금 써니도 키가 적당하잖아? <laughs> 이 두 번째부터 손이 안 닿아. 그러면 주방에서 이 캐비넷에서 여기만 쓰고 여기는 다 뭐 하라는 거예요? 여기 설거지통은 크게 하고 여기 이렇게 window 돼 있는 건 좋아요. 이런 거는 뭐 좋다는 거야. 이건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다 뭐 조그맣게 조그맣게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굳이 뭐 여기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바로 여기 있는데 뭐 뒤집어서 여기 또 있어. 그러니까 쓸데가리 없는데 돈을 들이지 말고 조금 현명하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제 ventilation도 있고 나쁘지 않아요. 근데 여기다 이제 곰탕 수도꼭지도 해놓고 해놨단 말이지. 근데 아까 말한 대로 여기 다 보이고, 그죠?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써니가 이렇게 잘 보기 때문에 바이어가 뭘 보는지 그걸 알기 때문에 세심하기 때문에 손님들이 집 팔라고 내려올 때 그 세심한 advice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저희 써니는 seller 바이어를 다, 다 열심히 일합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요. 요쪽이 이제, 요쪽이 세탁실이야. 세탁실인데 세탁실에도 그냥 세탁실 사이즈는 작지 않아요. 뭐 세탁기 건조기 놓고 가운데 이런 거 놔두고 바닥에도, 그죠? 바닥 이렇게 뭐 세라믹 타일 해놓은 건 나쁘지 않고 세탁실 안쪽으로 half 화장실이 있습니다. 어, 옛날 집인데도 half 화장실이 있다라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그 부엌 앞쪽으로 이렇게 넓게 있잖아요. 넓게 뭐가 있어요? 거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뭐 미스했어요? dining이 없잖아. dining이 없어. 그러니까 요 한 점을 dining으로 쓰라는 건데 제가 볼 때는 아까 저쪽 있잖아요. 오피스로 된데 이제 거기 뻥 뚫어서 저기를 dining으로 써야 돼. 이렇게 되고 여기가 거실이고 이쪽으로 가시면 방이, 방이 쪼르륵 세 개 있어요. 여기 이제 작은 방이 하나 있죠. 작은 방이 윈도우랑 있고, 뭐 방 사이즈나 이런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천장에 팬도 달아줬고 그냥 그렇게 돼 있고, 바로, 바로 옆으로 오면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똑같은 사이즈의 방인데 그냥 자그마한 방이고 뭐 아, 정면 쪽에 있으니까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마주보는 쪽으로 또 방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쪽으로 방이 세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이쪽으로도 방 사이즈는 무슨 자로 잰 듯 똑같네요. 그러니까 방 세 개가 이렇게 한쪽으로 몰켜 있으면서 그래도 안방은 프라이빗하게 돼 있습니다. 방 세 개가 쉐어하는 욕실이 여기 있어요. 욕실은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이 countertop에 요게 세일했나 봐. 아무래도 종류를 다양하게 쓰는 것보다 큰 원판을 사서 잘라서 잘라서 쉐어하면 싸죠, 싸기는. 근데 그래도 리모델을 했으니까 좀 띠임대로 이렇게 욕실이나 이런 데도 타일을 바꿔주면, 우리가 톨브라더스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모든 욕실, 모든 욕실 타일 바닥을 다 다른 타일을 버라이어티하게 쓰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사람은 다양한 거에 끌립니다. 자, 여기 더블 베넬 해놓고 뭐 욕조도 이렇게 해놨어요. 아, 바닥이 정신은 없다. 물때 청소할 일은 없겠지만 이렇게 정신 없잖아. 호불호가 갈려요. 그쵸? 어떤 사람은 어 좋네. 근데 어떤 사람은 싫어해. 그러니까 여기 호불호가 갈리니까 호불호가 갈리는 거는 어, 이왕이면 안 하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방 세 개가 쓰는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나오면 이제 거실이 있는데, 이분이 다른 데로 리모델을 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벽난로는 아마 이 옛날 스타일의 벽난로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나 봐. 이 돌덩이가. 그래도 색칠은 하지 그랬어. 그레이나 흰색으로. 색칠을 했으면 훨씬 더 모던하게 보였을 텐데 막 모던하게 하려고 막 countertop이나 캐비넷은 바꿔놓고 이 벽난로는 그냥 난 이게 좋소 그렇게 이렇게 하면은, 요즘 분들은 머리가 그리고 센스가 감각이 너무 뛰어나요. 바이어분들이. 또 이렇게 큰 땅에 비싼 집 사는 사람 감각이 보통 좋겠어? 이쪽으로 가시면 이 집이 참 재밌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구조는 바꿀 수 없었던 거야. 여기는 two car garage고 절로 올라가면 로프트가 있거든요. 로프트에 올라가시면 full bath랑 욕실이 같이 딸려 있습니다. 엄마랑 아빠랑 자주 부딪히고 싶지 않은 자식 새끼들이 있잖아요. <laughs> 그런 새끼들 독립하기는 왠지 모자라고 그런 애 갖다 끼워 넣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벽난로를 가운데 끼고 요쪽으로 요쪽으로 이렇게 또 감각이 있어요. 여기, 여기를 또 무슨 공간으로 써야 될까요? 애매합니다. 근데 이분이 옛날 것을 과감하게 버려야 되는데 과감하게 버릴 수 없었던 거야. 리모델을 했어요. 이거 버리기 아깝지. 나도 알아. 이런 거 버리기 아까워. 그리고 이런 게 옛날에 비쌌다고. 이거 딱 내면 뭐 티비 놓는데, 그죠? 티비 놓는 데 있고 이런 게 비싸. 근데 다 리모델 했는데 이런 거나 벽난로 오래된 걸 놔두잖아. 그러면은 이게 뭐예요? 감각이 안 맞아. 이쪽에다 슬라이딩 도어를 해서 sunroom을 했어.
그러니까 이분은 이렇게 넓은 투 에이커 땅에 오래된 집이 있었던 거니까 어떻게든지 리모델해서 팔고 싶었겠죠. 슬라이딩 도어에서 덱으로 해놨어요. 그래도 이 덱은요, 이 층에서 아까 로, 이 층에 보너스 룸하고 거기 있는 데서 나갈 수 있고 또 여기서도 나갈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어, 써니가 어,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나와 보니까 오늘 영하 십, 영하래. Fahrenheit 십사이더라고. 와. 이 뒤에가 다 이 땅이야. 투 에이커니까 이거 얼마나 넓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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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몽키가 막 뛰어다니고 막 기린이 나오고 코끼리가 나오고 그러지는 않아요. 그러나 투 에이커니까 진짜 내 돈 내 땅이지. 그런 느낌은 있잖아. 근데 집이 약간 있잖아. 차라리 돈을 더 받을 생각하지 말고 조금 미흡해도 그냥 놔두고 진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이 집을 리모델 했으면 좋았을 거지. 근데 어떻게 해요? 이 정도예요. 슬라이딩 도어가 인기고 barn door가 인기라고 하니까 그냥 여기저기 다 끼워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sunroom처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도 일 층에 안방이 있으니까 안방으로 갈게요. 네, 일 층에 안방입니다. 안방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분이 리모델을 하면서 약간 돈은 좀 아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밖으로 나가면 아까 그 sunroom이 있거든요. 근데 밖으로 나가는데 이렇게 도어문을 달면 안 되지. 여기 글라스를 해야지. 이렇게 하면 이거 맞지 않는 거예요. 방 사이즈가 있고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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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전체를 카펫을 다 없애고 옛날 카펫이 있었으니까 다 뭐라고 말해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hardwood floor를 바꿨어요. Hardwood floor 이거 봤어요. Hardwood floor 이 한 목수가, 그러니까 대부분 목수가 있겠지. 이게 이게 잘하지 못해서 이 갭이 이게 갭이 이렇게 돼서 여기 가시가 나올 정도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렇게 된 피스 있잖아. 이런 거 다 있잖아. 마루 깐 사람한테 크레딧 받으셔야 돼요. 다. 다 크레딧 받아야 돼. 여기도 지금 이 갭 좀 보세요. 이게 이렇게 갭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다 잘못 깔았어. 그러니까 인건비가 싼 거야. 그러니까 material은 둘째 치고라도 이 실력이 있잖아요. 좀 되는 분을 쓰셔야 돼요. 안 그러시면 집 진짜 망칩니다. 근데 또 하나 또 흠잡음잡 너무 흠잡으니까 싫어하실 텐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봐봐요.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여기에 무슨 우드 패널 하나 되는 게 있으니까 우선 이런 데는 우드 패널이라도 돼. 그러면 이렇게 한 게 안 보이지. 근데 이렇게 놓고 집을 showing하면 안 돼요. 자, 여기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아까 뭐, 뭐야, 뭐라 그러죠? 저기 다른 두 방이 쓰는 거랑 똑같이 똑같은 이 countertop을 다 똑같이 썼잖아. 왜? 한꺼번에 사면 싸게 맥히니까 이걸 산 겁니다. 근데 그리고 지금 여기는 그냥 벽이잖아. 그죠? 요거는 또 이렇게 감각 있게 하고 싶었나 봐. 이렇게. 이거 엄청난 감각은 아니잖아요. 이건 파는 건데 뭐. 근데 너무 광활한데 요, 이게 toilet이 딱 있다. 뭐 걸리는 거는 없어. 걸리는 건 없지만 toilet은 약간 그래도 아시겠지만 조용한 가운데 은밀한 중에 있는 게 좋거든. 여긴 너무 너무 광활한 데 있어서 그게 참, 여기는 너무 좋네요. 몇 명이 목욕하라고 이렇게 넓게 만들었을까요? 훌륭한 부분도 있어요. 근데 내가 아까 말했지만 이거는 호불호가 갈리니까 이런 거를 하지 마시고, 여기도 또 이제 포인트로 이렇게 했어. 근데 타일 작업도 참 못했다. 같은 목수가 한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했어? 그냥 목수가 이것저것 다 하는 목수님이 그냥 하신 것 같아요. 이런데 이거 다 잘못해서 있잖아요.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잖아. 손 비어요, 손을. 이런 데서 잘못하면 손이 비어. 나는 우리 손님이 타일에서 목욕하다가 손 비인 거 봤잖아. 발바닥하고. 그러니까 이게 다 실력입니다. 여기 안에 욕조 놓은 거는 나쁘지 않아요. 이 사람도 생각했겠지. 여기 문, 그냥 문 닫으면 이 안에가 따뜻한 물 하면 따뜻하니까 여기서 욕조하고 바로 샤워하고 좋지. 근데 too much입니다. 너무 넓어. 집 value에 비해서 목욕탕이 너무 커요. 그러니까 뭐든지 적당해야 됩니다. 적당하지 않으면 뭐예요? 적당하지 않으면 파이야. 파이입니다. 자, 이런 집 어떠세요? 땅만 넓고 집은 리모델을 살짝 잘못한 이런 집 어떠세요? 이런 집도 써니는 보여드립니다. 왜? 다양한 걸 봐야지 시각이, 시각이 학습이 됩니다. 여러분, 이 집 잘 보셨어요? 바이어가 어떤 점을 좋아하는지 정확히 알기 때문에 제가 그 지점에 대해서 셀러분들하고 집에 대해서 논의하고 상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어차피 셀러 에이전트나 바이어 에이전트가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두 개를 다 커버할 때 손님들 모시고 올 수 있는 거고, 또 그 집을 팔아낼 수 있는 능력도 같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집은 어, 뷰포드예요. 어, 시티상으로는 뷰포드지만 수원이랑 딱 붙어서 사실 백십일 번으로 나가셔도 되고요. 어, 에이치마트하고도 아주 가깝고 땅이 이 에이커나 있어요. 뒤에가 그냥 산이 다 내 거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넓은 땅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땅이 넓다는 것은 그 땅에 재개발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냥 뭘 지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경치만 봐도 좋다, 남의 타인의 시선 없이 편하, 편안히 나 혼자만 살고 싶다, 이런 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런 집도 다양하게 보시면서 써니는 다양한 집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려서 여러분이 어, 집을 보는 눈도 한층 더 높여드리고 싶고, 써니유 자체도 아, 어떤 집이 업그레이드가 잘못됐고 어떤 집은 잘 됐구나, 이런 것도 저 스스로도 저 스스로한테 다시 한번 각인시켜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하거든요. 근데 새해에 여러분께서 집을 사시려는 분도 있고 파시려는 분도 있을 텐데, 셀러분들도 써니유의 저렇게 디테일하고 저렇게 세밀한 그 거로 보는 그게 어, 자기 집을 얼마큼 업그레이드하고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내가 만약에 집을 내놓는다면 어느 부분만 고쳐도 되는지를 정확하게 꼬집어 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셀러 에이전트로서도 최선을 다하는 에이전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날이 추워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새해를 가슴이 벅차게 희망을 가지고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집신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
우주 최강 에이전트 써니였어요. Bye.